자, 사랑하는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유튜버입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포켓몬과 바다, 바다와 포켓몬. 오늘도 4명인데 하몽이 대신 이번엔 핑구가 들어왔습니다.
뭐야, 이 목장.
특공대세요?
<laughs>
이병 이핑구 곧 군대 갑니다.
예, 여러분들 저 가짜 찌라시니까 믿지 마시고요.
그렇군요.
자, 일단 여러분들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은 또 어떤 미션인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뿡뿡 4개 하나씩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민영님 미션, 가이오가를 가진 멤버 중 아무나 한 명 73레벨 만들기, 보상 주홍구슬.
음,
양찬영님 미션, 구독자 4만명 달성하기. 현재 녹화 기준으로 37,600명. 과연 이게 4만명이 달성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하하 초코폭탄님의 미션, 다같이 돌 5세트 캐기. 키바나간다님 미션, 보스 포켓몬 3마리 잡기니까 일단 미션은 이게 끝이거든요? 핑구 오늘 들어왔으니까 핑구 빼고 남균이, 지향이, 나 이렇게 해서 보스 한 마리씩 잡으면 될 것 같고, 그 사이 핑구가 돌 5세트 캐고
네. 음,
예?
<laughs>
구독자 4만명은 뭐 우리 시청자분들께 맡기고, 가이오가 가진 멤버가 아마 저랑 지향이 뿐인데 맞죠?
맞아요.
근데 이상사탕 13개 있어서 이거 바로 성공할 수 있을 것 같고. 자, 그러면은 일하세요.
입니다.
됐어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70레벨 바로 달성. 나도 해줘야겠다 그냥. 그리고 아까 지향씨 그 구독자의 지원자금 내놓으세요.
뭐요? 여기 안에 있어요.
아, 이 안에 있군요.
네.
저희가 이제 저번에 생방송을 했는데 후원해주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갖고 이거 바다 포켓몬은 생방송을 안 하기 때문에 이제 그 후원을 여기에 쓰도록 하겠습니다.
음,
만원어치가 있는데 저희 뭐 살까요? 지금 뭐 땅 좀 넓혀? 아니면은 빨간 조각 랜덤 박스 하나 사볼래?
좋은데요?
자, 2,000원 썼습니다. 자, 죽여보세요.
가자!
어? 좀 많이 나왔어.
어?
나 한 개, 너 몇 개?
저 4개.
오? 5개? 2,000원에 5개? 나쁘지 않은데? 저희 럭키블럭 4개 살 테니까 나누죠.
맞고요.
예.
저 보스 포켓몬 쓰러트리러 바닷속 들어왔는데요.
왜요?
이기긴 했는데 대짱이가 기절해서 올라갈 수가 없어요. 저 죽어요. 아,
그거 <laughs> 아니, 피곤해 좀 아니지.
비오네 뭐야? 날생마.
<laughs> 와, 진짜 이거
어허, 날생마 불타임. 오케이.
날생마라니.
럭키블럭 100짜리 맞냐고, 이거 뭐냐고.
오케이, 제가 한번 까보겠습니다.
오케이, 한번 보여줘.
아, 뭐야.
짜잔.
아!
어?
텅비드 나쁘지 않네.
성비드.
야, 근데 쟤 럭키 마스터볼 없지 않아?
없는데?
호익!
그래요.
아, 뭐냐고.
잡아야지, 텅비드.
아, 진짜, 씨. 자, 일단 저 보스 포켓몬 잡아갖고 올게요. 심해 포켓몬이 따로 있어요. 그게 바로 메가 포켓몬인데 없네요. 메가 포켓몬 나오면 잡아야겠다. 일단 돌 5세트부터 캘까요? 보상은 이따가 한 번에 맞죠, 저희? 땅 넓혀야 되는데 제가 돈 좀 써서 땅 좀 넓힐게요.
용암 샀다. 오늘 저희 땅 좀 넓혀봅시다. 이 땅을 어느 정도 넓혀야 우리가 만족을 할 수 있을까?
글쎄요, 빠꾸 형이 관심을 안 가져주는데.
어? 아, 돌. 오케이, 오케이. <laughs> 죄송합니다.
아, 되네. 충분히 되네.
넷셋.
됐네?
오,
뭐야, 됐네?
충분히 되네.
오케이, 오케이. 다섯셋.
나이스.
자, 이러면은 미션이 요즘 좀 빨라요. 주원구슬 보상 하나에다가 참여자 중 한 명 전설 소환권. 오늘 4명 중 1명은 전설을 받는 겁니다.
오,
보스 포켓몬만 하면 되겠네.
저는 88레벨.
빠꾸 형, 저희 회복기가 없는데.
아, 그쵸. 저희 치료기가 없어요.
근데 저 회복기를 안 팔아요.
회복기를 안 팔아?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회복기가 진짜 없네. 회복기를 그러면은 제가 빨간 조각 2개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사도록 하겠습니다. 설치했습니다. 저 한번 갔다 올게요. 안되겠다. 내가 저번에 신전을 본 게 있어가지고.
거기 가면 몬스터 나오지 않을까요?
에이, 설마 죽겠어요?
2 hours later.
예, 죽어가.
신전 발견. 지향아, 일로 와봐. 나 따라와봐. 신전 같이 가자. 어딨어, 지향아?
저기 입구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오케이, 가는 중. 자, 갑시다. 준비 시작. 야, 나 죽는다. 아, 일단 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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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타야 돼, 타야 돼, 타야 돼.
아, 이거 보스가 안 뜨네. 이러기 진짜 쉽지 않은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지향아, 빨리 와.
가이오가가 안 타줘요.
무슨 가이오가가 안 타죠?
<laughs>
가이오가 밑에 있잖아. 뭔 소리야. 가라앉았는데?
아, 지금 타러 가고 있는데.
아니, 집어넣은 다음에 다시 꺼내서 해야지. 그거를. 와, 정말
아, 넣자마자 얘가 가라앉아요. <laughs>
진짜 멍청지향이네.
아, 진짜 이건 가이오가 잘못이. 과실 100%.
이게 무슨 가이오가 잘못이야. 야, 이거 근데 바다에 포켓몬은 많은데 보스 포켓몬 한 마리 없는 게 정말 레전드네요.
이거 내려서.
오케이, 남규이는 그냥 들어가실 것 같은데? 봐봐, 쟤는 그냥 들어가지잖아. 야, 뭐 여기 숨 쉴 수 있는 공간 없어?
안 돼, 나가!
야야야, 이대로 죽어? 오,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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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 숨쉼?
어, 꼈어, 둘 다.
나 숨쉬는 중, 숨쉬는 중. 자, 가는 중입니다, 저. 안돼, 나 죽을 것 같아요. 아, 숨쉬는 중, 숨쉬는 중. 기다려봐. 아! 아! 안돼, 숨! 숨! <laughs> 아, 이거 진짜 어떻게 살아남냐고, 도대체.
얍.
아니, 보스 아직도 안 나오냐고. 어떻게 해야 되냐고, 이거. 왜 그래?
다들 죽어가.
야, 이거 뭐, 이거 아무것도 안 하고 죽냐, 자꾸.
오케이, 한우.
뭐야, 이거?
왜요, 왜요?
아, 샤크니아 메가진화가 이렇게 <laughs> 생겼어요?
<laughs> 예.
아, 뭐야.
그러네. 야, 이거 뭐야. 하나, 이거 잡죠?
내가 먼저 잡아야지.
오케이, 오케이, 잡아주세요. 그렇지. 샤크냐까지 잡았다. 두 마리. 한 마리 남았어요, 한 마리.
오.
한 마리, 한 마리만 잡자, 한 마리만. 얼마 안 남았어요.
2 hours later.
언젠가 나오겠지.
아, 이거 진짜 안 나오냐? 10개?
그냥 이거 하나 까시죠.
아니, 어떻게.
이거 까자고요?
예.
아, 근데 이거 후원 자금이라.
뭔데요?
<laughs>
자, 일단 저한테 주세요. 방금 나온 거.
<clears throat>
땅에 떨어졌어요.
바다로 빠졌는데.
뭐? 땅에 떨어졌다고? 야, 우리 그래.
마나피 찾아봐야지.
야, 차라리 마나피 잡으면 보스로 치자. 전설이랑 마나피랑 다를 게 없어, 환상이랑.
그죠?
마나피다. 우와.
찾았어?
여기 마나피 있는데요?
어디, 너가 어딨냐?
저 바로 밑에 있어요.
아, 발견. 오, 이거 잡으면은 그냥, 아, 이게 보스 포켓몬이 아니라 또 고민되네. 이걸로 해요?
네.
그래, 저희 지금 녹화 한 30분 했는데 안 나오는 거 보면은 이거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저 죽겠는데요? 아니, 진짜 이대로는 못 기다려요. 이것도 지향이 거 아니야?
진짜요. 언제 떠요?
지향아, 바다에 좀 그만 있으라고요.
언제 떠? 에? 뭐요?
바다에서 가이오가 또 날라다니잖아. 어? 뭐야?
제 거 아닌데요?
어?
에?
님들 원시 가이오 같음. 잠시만, 내가 조준.
오!
내가 맞췄어. 냉동, 아, 저 원콤 당함. 아, 에반데? 남균씨, 저희 믿을 게 남균씨밖에.
어림없어요. 안 돼요.
지향아, 너가 잡고 남균이한테 부탁하자.
에.
답은 남균이다. 포켓몬 천재 김남균 가자. 자, 가이오가 대 루나아라. 제발.
너무 센데?
아, 피해보기라도 하고 오지, 남균아.
몰랐어요.
아, 바로 콧당함.
와!
레전드. 드래폴트 있네. 아!
아, 미친 절대영도가 뭔데?
안돼! <laughs> 아, 실화냐고, 절대영도. 이거 에바지. 자, 갑니다. 가이오가 대 루나아라. 문포스 좋아요.
아, 절대영도 진짜 너무한다.
설마 또 절대영도 맞겠어? 야, 가이오가 자꾸 절대영도 쓴다고.
진짜 봤어요.
오, 잡겠다. 와, 절대영도. 야, 자, 한번 보여주자. 남균아, 이길 수 있다. 가자, 거북이. 피 많이 깎았어. 그렇지, 고스트 다이브까지 써주고. 탕류 쓴다, 탕류. 빠졌어.
없네, 없네.
빠졌어. 잡았다!
오!
자, 여러분들, 저희 드디어 미션 끝났습니다.
<gasps>
보상을 한번 받아보도록 할까요?
예.
자, 일단 첫 번째 보스 포켓몬 3마리 잡기. 포켓몬 럭키블럭 3개니까 고생을 한 남균씨에게 2개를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같이 돌 5세트 깨기는 참여자 중 1명 전설 소환권인데 핑구가 많이 노력했으니까 다같이 랜덤으로 뽑읍시다.
역시. 네, 그렇죠. 그거 애초에, 친구야, 애초에 그거 세 세트 내 거였는데?
<laughs> 자, 모든 보상이 주어졌는데 일단 주운 구슬, 아, 이거 뭐 사실 쓸데 없어서 그냥 일단 냉장고에 박아두도록 할게요. 예, 모아뒀다가 나중에 필요한 사람 주도록 하죠. 남균씨 여기 포켓몬 럭키블럭 3개 가져가시면 됩니다. 하나 제가 가져왔어요. 어차피 마스터볼 있는 사람 저밖에 없잖아요?
뭐 이거 주홍구슬은 뭐 차가워져서 쪽빛구슬 되라고 냉장고에 박아놨어요?
<laughs> 아, 뭐 그렇긴 하죠.
<laughs>
언젠가 뭐 가이오가가 쓸 수도 있으니까. 자, 그 다음에 여기 전설 소환권 있는데, 자, 이제 뽑을 겁니다.
네.
돌 나온 사람 꽝이고 원하는 전설 한 마리 뽑으면은 당첨이에요. 이렇게 핑구 먼저 뽑아.
감사합니다.
와!
아!
어?
개어이없네.
아, 시작하자마자 아, 유튜브가 안 나왔잖아. 다시 뽑아.
예?
좀 마지막에 나와야지, 핑구야.
예?
<laughs>
싫어요.
어, 뭐야, 저기 보스다.
어디? 어? 와, 이제서야 샤크냐가 뜨네. 한 3, 40분 지나니까. 어이가 없네. 저 이거 lucky block 깝니다.
오케이.
자, 간다! 와, 스이쿤!
오, 스이쿤.
와, 스이쿤?
일단 잡아야겠다.
아, 스이쿤.
일단 잡아야겠다. 어쩔 수 없어. 오케이.
뭐야?
왜요?
원시 가이오가 보스요.
와, 또 나왔어? 가이오가?
어?
와!
디아루가.
오!
자, 저희 마지막으로 핑구의 포켓몬만 보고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핑구는 어떤 포켓몬을 받을지 보여주시죠.
제 포켓몬은 라티오스.
자, 왜? 라티오스? 아니, 바다에서 사용해야 되는데 라티오스를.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저희는 바다와 포켓몬 여기서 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럼 모두 안녕히 계세요.
안녕.
미션 댓글에 적어주세요.